자, 스윙 추천주 시간입니다. 일단 기존에 들어간 종목 중에서 오늘 고점 갱신한 종목들 리뷰하고 갈게요. 에스오에스랩. 자, 요 자리에서 드렸고요. 이십일선 안착하고, 이거 보시면 파동이, 그쵸? 어, 신규 상장주는 오히려 매수하기 좋다고 그랬죠. 요렇게 한번 하고 바닥에서 또 이거는 뭐 아시다시피 라이다 관련주니까 자율주행이라서 자율주행 관련주들 눌림목에서 잡아도 된다. 이거는 구독방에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브이아이피 분들한테도. 요 자리에 들어가지고 오늘 구십팔 퍼센트 찍었네요. 자율주행, 또 다른 자율주행 퓨런티어. 퓨런티어는 제가 요거 분석을 해드렸고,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눌러주고 다시 이렇게 갔죠. 퓨런티어도 팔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아티스트 스튜디오 여기서 들어가 보라 그랬죠. 예. 구독방은 좀 일찍 드렸는데 뭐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도 짧게 짧게 드렸었고, 최근에는 요 자리에서 드렸죠. 여기서 드린 육십 퍼센트 수익 났고요. 자람 테크놀로지. 자람 테크놀로지는 시스템 반도체. 최근에 그 뭐야 브로드컴 관련해 가지고 급등했죠. 음, 요 자리에서 들어갔고 오십오 퍼센트 수익이네요. 에어레인. 자, 신규 상장주는 거래량이 터졌을 때부터 분할로 해서 들어가야 된다. 이게 많이 안 빠져가지고 바로 올라갔어요. 이것도 이십육 퍼센트. 엠팔십삼 요것도 요 자리에 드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규 상장주 원리예요. 신규 상장주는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지 않기 때문에 올릴 때 쉽게 올릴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장 초반에 이거는 뭐예요? 매집이라고 그랬죠? 매집. 신규 상장주, 신규 상 뜨고 그 다음에 장 초반이 아니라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들어오는 돈은 매집이라고 그랬어요. 매집. 그리고 나서 쭉쭉쭉쭉쭉쭉 떨어뜨리고 매집하고 바닥에서 거래량 빵 터졌을 때가 타점이라고 그랬죠. 엠팔십삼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니까 조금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거는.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이거는 아시다시피 수급주지만은 모멘텀이 있다고 그랬죠. 음, 조선주들 십일월 초에 이 트럼프, 예, 트럼프 트레이드로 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눌러주고 계속 이렇게 가는 종목은 많이 없어요. 누군가 팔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고 누군가 또 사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죠. 이런 파동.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눌러줄 때 바로 팔지 마시고 육십일선 지지 나오면 조금 견뎌보는 거예요. 이런 거는. 한중에시스는 오랜만에 바닥에서 다시 거래량 터졌을 때 드렸고 살짝 눌러주고 다시 돈 들어오고 있죠. 에스케이씨 이건 유리기판으로 해서 이거는 수급주긴 한데 이렇게 한번 추세가 나는 수급주니까 요날 한번 드렸었고 오늘까지 해가지고 십 퍼센트 좀 안 됐네요. 어제 드렸는데 바로 올라간 종목 에이직랜드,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아까 자람테크처럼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거고, 화살표 뜬 날이 항상 타점이에요. 화살표 뜬 날이. 위쪽에선 웬만하면 들어가지 마세요. 화살표 브이엠에스 있으신 분들은. 삼일제약은 뭐 조금 올라가다 말았네. 자, 오늘 종목들 검색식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아티스트들 이거 뭐 타점이 아니니까 이런 건 다. 이것도 타점 아니고, 이거는 화살표가 뜨긴 했는데 여기서 한번 떴으니까 화살표 첫 번째 화살표랑 이격이 너무 많죠. 음. 지금 들어가는 건 좀 늦었죠. 신세계 아이씨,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 미 트럼프 주니어 회동 소식. <laughs> 한번 지켜볼까요? 예. 매물대 위로 한번 쳤으니까 거래량 터지면서 한번 봅시다. 에이직랜드는 드렸고, 자, 그 다음에 특징주에서 찾아볼게요. 피노, 에스엠피 신소재 지분 취득, 전구체 생산 조시, 화살표 안 떴으니까 패스. MDS테크 화살표 떴네요. 손정의 트럼프의 백사십삼 조 미 투자 계획 발표, 소프트뱅크. 엠디에스테크가 근데 별로 힘이 없어. 이때 한번 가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근데 거기보다 저점을 더 깼으니까 바닥이니까 한번 볼게요. 트럼프 트레이드로 볼 수 있겠네. 해태제과식품, 오징어 게임투 공개 앞두고 컬레버 부각. 이런 거는 진짜 차트가 조막손이죠. 이런 거는 통과. 에스지씨 트럼프 머스크 탄소 포집 지원. 예, 탄소 포집 지원해가지고 우리 아까 그린케미칼도 그쵸? 이거 어제 타점이었네요. 여기서 음봉으로 빼주면은 뭐 들어가 볼 수 있지만, 온실가스 탄소 포집 종목은 음, 에코바이오가 오늘 떴네. 에코바이오 한번 볼게요. 에코바이오, 에코바이오. 뭐 그린케미컬이 대장이라고 볼 수도 있긴 한데 뭐 둘 중에 하나, 탄소 포집으로는 둘 중에 하나, 아직 초반이니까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움증권 한 주당 칠천오백 원 현금 배당 결정 소식. 음, 엘지전자 이 차 밸류업 발표. 비스토스 삼십 조 비씨아이 뭐야 이거, 머스크 뉴럴링크 임상승인, 웨이버스 트럼프 머스크 탄소 포집. 탄소 포집은 아까 그 두 종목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아스템켐온 임상 삼삼 실패 하한가? 어디 하한가야? 보이지도 않는데. 어, 이거 하한가야? <laughs> 무섭다 무서워. 이야, 참. 아, 이거 너무 높네. 음, 엄청 많이 갔었네. 현대차 연일 최대 생산으로 리스크 극복 발표. 에이치제이중공업 육백칠십칠억 원 규모 해군 뭐야 정비사업 수주? 음, 수주했네요. 여기서 화살표 떴었는데. 롯데에너지머티리얼, 엔비디아 에이아이 가속기용 동박 공급 소식, 클로봇, 보스턴 다이내믹스, 삼성, 현대차, 휴노이드 개발 동맹. 여기서 해서 그 다음날 올라가긴 했었는데, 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거는 매집이라 그랬죠. 그래서 요런 건 짧게 보시고, 요런 자리에서는 바닥에서 이제 거래량 터지면 들어가는 건데 지금 매집은 하고 있네요. 항상 바닥 매집은 세력주들은 웬만하면 외국인 계좌로 한다는 거. 매집은 외국인 계좌로 하고 올리면서 이제 개인 계좌로 들어오죠. 섞어가지고. 그래야지 수급을 숨길 수가 있거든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네이버 증권과 긍정적인 전망 상승. 야, 네이버가 진짜 오랜만에 일 년 구독방 드렸죠. 네이버. 아유, 뭐 네이버 같은 걸 줘 그랬는데, 이거 보시면은 요날 화살표 떴을 때, 이건 티엠에스죠. 화살표 떴을 때 드렸죠. 그쵸? 음, 지금 팔만 구천 원, 십구만 원짜리가 지금 이십이만 원. 와, 뭐 몇 프로 이거. 음, 꽤 올라갔죠. 네이버 같은 그 종목이. 현대차, 오리온. 이건 뭐냐? 뭐하는 회사냐? 온코크로스. 플랫폼 기업? 랩터 에이아이를 통한 약물 신규 적응증 도출하고 확장할 수 있는 플랫폼. 바이오 플랫폼이야? 음, 인공지능 에이아이 플랫폼 기업. 요즘 핫한 테마인데 전혀 첫날이라 안 들어왔네. 와, 한국첨단소재 양자 컴퓨터 관련주야? 갑자기. 아, 이 매물대가 너무 많네. 대웅제약 코스닥 상장 첫날. 온크로스 뭐야, 여기 왜 있어 이거. 루닛 임원들 지분 매각. 루닛도 제가 이거 V, 티엠에스로 드리지 않았나? 안 드렸네 이거는. 아, 이건 세력주니까. 예. 요 자리에서 드렸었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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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으니까 고점이니까 좀 지분을 정리해야죠. 예. 파동이 보통 이렇게 S자 파동이 나오는데 S자 파동 고점에서는 지분을 정리해 가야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스윙 추천주는 여기까지 볼게요. 오늘은 온실가스 관련주들 새로 드렸고요.